대형 교회의 길을 포기하고 교회 분립을 택한 전주 온누리교회가 한 달여간의 분립 축제를 끝으로 지난 29일 전주 온누리교회와 더온누리교회로 최종 분립했습니다. 전주 온누리교회 2대 정용비 담임 목사 이임식과 3대 박희정 담임 목사 취임식, 그리고 정용비 목사와 함께 더온누리교회를 동사 목사로 섬기기 위해 떠나는 김종홍 목사의 이임식에서 정용비 목사는 좋은 성도들과 신앙생활을 함께해서 행복했다고 말하며 교회는 분립하지만 함께 하나님 나라를 세워간다는 마음으로 서로를 위해 기도하자고 말했습니다. 3대 담임 목사로 부임한 박희정 목사는 성도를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며 온누리교회와 더온누리교회가 한 방향을 바라보며 함께 걸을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전주 온누리교회는 교인들의 절대적인 찬성으로 교회 분립을 결정하고 성도 25%를 더온누리교회로 파송했으며 1년 동안 서로의 경조사를 함께 공유하며 교류하는 등 주님의 몸된 교회를 함께 이뤄가겠다는 계획입니다.